예수님이 13절에 보니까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예수님 자신 인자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러니까 제자들이 세례 요한이다, 엘리야다, 예레미야다, 선지자 중에 한 사람으로 대답을 합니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다시 질문합니다. 세상의 사람들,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그렇게 부르는데 너희 제자들은 나를 어떻게 보느냐? 그때 시몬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야기를 하자 예수님이 말씀하시길 17절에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게 어떤 내용일까? 일단 두 의식이 있어요. 하나는 그리스도요라고 하는 얘기는 kingship이라고 해서 통치권이다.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뭐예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통일하러 오신 분이 예수님이에요. 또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 말씀은 sonship이라고 해서 창세기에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한 모습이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 뜻이에요. 그러면 창세기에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실 때 모든 것의 마지막으로 사람을 지으셨어요. 사람을 지으신 목적이 하나님은 하나님을 대신해서 모든 것들을 다스리고 이름도 짓고 그런 모습으로 사람을 지은 거예요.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지 못해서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모양으로 지음받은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납니다. 쫓겨난 아담과 하와의 후예들, 오늘 모든 인류들을 다시 하나님이 하나님의 동산으로 부르시는 거예요. 그런데 부르시는 방법이 뭐냐라고 할 때에 원래의 지음받은 창조된 모습으로 하나님이 회복시키는 거예요. 그게 예수를 이 땅에 그리스도로 보내신 거예요. 그러면 성경은 하늘 보좌 버리시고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었다. 그러면 인간의 몸은 원래 죄된 모습이에요. 여러분, 독사는 새끼 때는 독이 없지요. 태어나서. 질문입니다.
고개를 갸웃거리세요? 아니, 독사는 새끼 때부터 태어나면은 독이 없다. 독이 있어요? 물려봤어요? 이 기록들을 보게 되면 새끼로 태어나도 독이 있어요. 어른들만 돼서 독이 있는 게 아니라 그렇게 만들어졌어요. 그러면 우리 사람이 누구요? 하나님이 아버지라고 부르고 우리를 자녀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셨는데, 근데 우리 아버지가 바뀌었어요. 죄 짓고 나서는. 성이 하나 하씨에서 마씨로 바뀌었어요. 성경을 보니까 거짓의 아비 마귀가 우리의 아버지가 됐어요. 그러니까 친아버지가 이거 안 되겠다. 우리를 뺏겼으니 다시 하나님이 찾아오는 거예요. 이제 표현이 좀 이렇게 하는 게, 그러면 하나님하고 마귀하고 대등하냐? 절대 아닙니다. 성경을 보면 마귀도 하나님의 영역 안에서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생명을 앗아가려고 마귀가 그런다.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그렇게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을 우리가 이해하고자 할 때에 하나님이 만드신 모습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우리가 지음받았지만, 그러나 죄를 짐으로 인해서 원래의 죄된 성품으로 인해서 우리가 아담과 하와의 후예들은 원죄라는 게 있는 거예요. 마치 독사의 새끼가 태어나면 독이 있는 것처럼 우리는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올 때에 원래의 죄된 성품이 있다. 그런데 원래의 죄된 원죄를 해결해 주신 분이 누구냐? 그게 예수 그리스도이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는 에베소서나 골로새서에 보니까 뭐의 비밀이에요, 비밀. 하나님의 비밀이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비밀이 교회. 교회의 비밀이 우리에게 부어져서 모든 만물에게까지 비밀이신 예수가 너에게 그리스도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리스도로 고백하면 어떻게 돼요? 회복이 되는 거예요, 회복. 여러분과 저는 예수를 믿었다는 얘기는 원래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회복이 되었다. 그러면 예수가 우리에게 오셔서 그리스도로 고백을 하게 하는데 회복이 됐다 그러는데, 그럼 구체적으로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우리에게 무엇을 해주셨느냐라고 할 때에 그게 십자가, 부활, 승천이에요.
저도 오늘 아침에 또 오늘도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 승천이 나의 십자가 부활 승천이 되게 하옵소서. 그 십자가는 여러분, 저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오늘도 새벽에 말씀을 전하는데 예수의 피가 뿌려지고 우리 성도들에게도 예수의 피가 뿌려지고, 이게 유월절 언약처럼 성경을 읽어보니까 법궤에 또 죄를 회개할 때 그 주변에 피를 뿌리는 것처럼 오늘도 그리스도의 피가 뿌려지게 해주세요. 예? 그래서 그 안에서 피 안에서 생명을 유지하고 살아가게 해주세요. 부활은 예수님이 죽고 내가 살았다면 이제부터는 예수님이 살고 내가 죽는 것, 내가 죽음으로 예수님이 사는 것. 내가 죽는 게 어떤 게 죽는 거예요? 자살하라 그런 의미가 아니잖아요. 자기를 부인하는 거예요. 자기를. 그러면 마음속에 뭐가 있어요? 생각과 감정이 있어요. 생각과 감정이 있는데 우리는 여러분들이 귀가 따갑게 들었을 거예요. 인지 오류. 우리 마음에 영향을 주는 게 세상의 가치 기준, 또 마귀가 우리 마음에 영향을 주죠. 왜 가룟 유다의 마음속에 예수를 팔려는 뭘 집어넣었어요? 생각을 넣었더니. 그러니까 마귀도 그래요. 우리 육신도 우리 마음에 영향을 줘요. 여러분, 아프면, 몸이 아프면 그래도 막 룰루랄라 하시고 막 찬양이 나고 그래요. 아, 나 마음 아프면 모든 게 귀찮아. 육신도 아프면. 그런데 이걸 이기려고 애쓰는 거예요. 그냥 내버려두면 아, 귀찮고 모든 게 움직이는 것도 귀찮고 거기다 더 아파봐요. 병원에 가도 해결이 안 돼. 어디 가도 해결이 안 돼. 그러면 육신 때문에 마음이 찌그러들게 돼 있어요. 또 내가 붙들고 있는 아픈 기억. 이거 이기는 방법은 뭐냐? 기도와 말씀밖에 없어요. 이게 성경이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저는 제 자신에게도 물어요. 어떤 사건과 상황이 있을 때 내 반응이 부정적인 게 먼저 나오냐, 아니면 긍정적인 게 먼저 나오냐. 그럼 이거 해결할 수 있는 건 뭐예요? 그거 훈련해야 돼요. 저도 저녁에 이 어떤 부분에 부정적이 먼저, 그럼 그거 자꾸 시뮬레이션 돌리는 거예요. 요때 내가 이래야지. 요때 이렇게 해야지. 요때 이렇게 해야지. 이런 상황을 적거나 상상하고, 요렇게 되면 내가 이렇게 반응 보여야지. 요때 내가 이렇게 반응 보여야지. 이거 수십 번 그렇게 하는 거예요.
선수 생활을 해봤어요, 저는. 그러면 기술을 내가 하나씩 연습하는 거예요. 슈팅도 하루에 몇백 번씩 차고, 페인트, 몸으로 상대방을 선수를 속이고, 패스하는 것도 하루에 수십 번, 수백 번 그 단순한 동작을 반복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내가 실제 게임일 때에 그게 나와요. 그럼 우리 마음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내 마음을 성찰하고 마음을 그걸 건드려주지 않는데, 아니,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올 수가 없어요. 내가 경험되어진 것으로 해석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순간순간은 감동을 받아요. 그런데 순간순간 감동받은 그 모습을 내가 유지하고 살려면 마음도 생각과 감정에 훈련을 해야 된다. 이거 하지 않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대부분 뭐예요? 나 예수 믿었어요? 구원받았어요? 천국 가요? 그 확신으로 살아가는데 때로는 그런 얘기도 해요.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병자도 고치고요. 주님의 이름으로 마귀도 쫓아내고요. 이런 것도 있어요. 근데 주님은 나를 모른다? 그럴 수 있다고요. 그러면 예수 믿고 구원받은 이후의 삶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살아가느냐? 대부분이 그런 고민 안 하더라는 거예요. 칭의 구원받았어요? 여기에만 머물러요. 그리고 자기 마음대로 살고, 그리고 자기를 드러내는 일에 아주 모든 걸 다 바치고 살고, 그런데 성경대로는 하지 않았는데 구원받았다고 할 수가 있느냐? 제가 봐도 그래요. 제가 여러분들하고 교육하거나 1대1로 상담하거나 이런 일을 할 때에 물어봐요. 우리 교회 성도들 볼 때 그래도 어느 정도가 신앙의 구원을 받고 구원받은 이후에 삶을 산다고 생각하느냐? 30% 이상이란 말을 한 사람이 한 번도 없어요. 그러면 우리 심각하게 생각해야 돼요. 성경도 경고해요. 그러면 내가 오늘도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 승천이, 하나님이 원래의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한 모습으로 창조받은, 지어주신 그 모습으로 하나님 오늘도 나를 그렇게 회복시켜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도와주세요. 그래서 예수님이 죽고 내가 살았다면 내가 죽고 예수님이 사는 자기 부인을 내가 오늘도 선포합니다. 그래서 내 왕국 만든 게 아니라 정말 신앙의 길을 내가 방향을 정하고 그 길을 가며 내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follow me, 나를 따라오세요. 신앙의 길입니다. 라고 해줄 수 있는 삶, 그런 언행을 우리가 하는 거예요. 승천은 뭐예요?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보좌가 있고 그 옆에 예수님의 보좌가 있고 예수님의 보좌 옆에 나의 보좌를 준비하러 가신 게 승천이에요. 그러면 승천은 뭐냐? 존귀한 자리예요. 그 자리에 있는 사람이 존귀하다. 사람 살리는 일에, 생명 살리는 일에 내가 오늘 하나님 앞에 살아가게 해주세요. 그게 아침마다 십자가, 부활, 승천을 선포하고 내가 기록하는 거예요. 그 뜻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 고백이에요. 이것이 비밀이었어요. 그런데 비밀이 예수님이 오시면서 비밀이 계시로 우리에게 보여주신 거예요. 그러니 오늘 이 말씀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게 구약부터 창세기부터 신약에 이르기까지, 아니 예수가 그리스도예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이게 계속해서 기록이 됐잖아요. 왜 그러느냐? 그것이 하나님의 원래 창조한 사람들의 모습이고 그 모습을 위해서 예수가 이 땅에 오신 이유이다. 그러면 예수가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우리는 뭐라고 부르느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 구절에는 한쪽은 sonship이고 하나는 kingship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두 가지의 가치가 이 구절에 있는데, 조금 더 고민해 보니까 그 예수가 오셔서 하신 일이 십자가, 부활, 승천으로 모든 사역을 집약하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여러분과 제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간에 예수님이 하신 일이 내게 믿어지고 그 믿어진 하나님의 사역이 무엇인지 깨달아져서 내가 그렇게 선포하면 민수기의 말씀처럼 하나님이 내가 하는 말을 들으시고 그대로 시행하리라. 우리의 육신은 쇠퇴하지만 마음은 날마다 새로워져서 매일매일의 삶의 신앙생활에 열매를 맺고 그 열매를 내가 누리고 나눠주고 성경의 말씀이 깨달아져서 내 삶의 실제가 되고 그리고 내 이웃을 사랑하는 게 뭐예요? 영혼 구원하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이 오셔서 하신 게 뭐예요? 영혼 구원이에요, 영혼 구원. 그런데 영혼 구원이 다른 말로 말하니까 그게 사랑이에요, 그게. 하나님의 세상을 사랑하사. 예? 그래서 우리는 때로는 뭐가 기분 나빠갖고 내 요구대로 안 돼갖고 하나님이 언제 나를 사랑했어요? 사랑한 게 뭐예요? 막 이렇게 반항을 해요. 예? 그런데 그 사랑이 뭐예요? 독생자들 예수를 이 땅에 보내신 것. 요한복음에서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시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님이고, 빌립보서에서 뭐라고 그래? 그 예수님을 어떻게 하라? 마음에 품어라. 마음에 품으라는 거예요. 겸손하신 예수님의 그 겸손을 마음에 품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예수님을 마음에 품으면 예수님에게는 뭐가 있느냐? 영생이 있어요. 영원한 생명. 그 영원한 생명이신 예수님이 내 마음에 주인으로 오셔서 우리에게 뭘 줘요? 영생을 주는 거예요. 영생. 영생만 줘요? 그 영생이 아, 우리 하나님이 주신 거구나. 이게 깨달아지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뭘 줘요? 믿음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을 통해 하늘에 속한 신령한 충만이 예수님에게로, 예수님에게 그 신성의 충만이 교회에게로. 그러니까 교회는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그리스도로 알아지고 깨닫게 해주면 성경의 말씀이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이런 은사들을 통해 하나씩 하나씩 내 마음에서 깨달아지고 그리스도를 향하여 내가 결단하는 삶을 매일매일 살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하도록 어떻게? 기도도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하는 수단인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 새벽에도 기도할 때, 그럼 기도의 가장 중요한 게 뭐냐? 기도는 하나님과 교제하라고. 예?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 간 것 중에 하나가 뭐냐? 그게 기도예요. 그러니 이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교제하고 기도하면 내 마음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확신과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으로 사는 거예요. 우리는 자극을 받아요. 다른 말로 말하면 자극은 고난이에요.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 이것저것 자극을 받는데 세상 사람들은 자극받으면 바로 반응을 해요. 근데 그 반응이 하나님을 향한 반응이 아니라 자기 생존 본능의 자기 중심의 삶으로 반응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응답이 있어요. 반응하기 전에 하나님 어찌하오리까? 하나님 어떻게 해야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삶의 방향과 수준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까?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은 그 응답을 주셔서 내가 생을 택하고 복을 택해서 자유롭게 이 땅에 진리 안에서 자유로운 삶을 살아가게 도와주시는 거예요. 그런 인생을 오늘도 우리는 십자가 부활 승천으로 선포하고 선포한 대로 내 삶의 열매를 맺고, 열매가 때로는 열매가 내가 못 얻을 수도 있어요. 그때는 뭐예요? 나는 자라게만 하는 역할인가 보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자라게만 하는 역할인가 보다 하는데 뒤돌아보면 이게 열매였구나 깨달아져요. 오늘도 저는 여러분들이 이 말씀 안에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 말씀의 깊은 뜻을 이해하시고 그게 깨달아져서 여러분의 삶에 열매가 넘치는 현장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하며 축복합니다.